우리 대학의 종합감사 결과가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그 내용을 정수아 기자가 알아봤습니다. 학교가 이번 달 24일까지 비대면 온라인 강의를 연장했습니다. 이 시기 장애 학생들은 어떻게 수업을 듣고 있을까요? 김혜슬 기자가 밀착 취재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JEBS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7월 교육부가 실시한 우리 대학 종합검사 결과가 공개됐었죠. 종합검사 결과를 봤더니 연구비와 출장비를 부정수령받고 사적으로 사용하는 등 부도덕한 사례가 많았습니다. 이에 우리 대학 송석원 총장은 깊이 통감한다는 뜻을 밝혔는데요. 정수아 기자가 보도합니다.
교육부가 우리 대학을 대상으로 지난 2019년 9월 16일부터 9월 27일까지 종합감사를 벌인 결과 총 54건의 부정행위가 무더기로 적발돼 학생들의 이목이 쏠리고 있습니다. 교육부의 지적사항을 보면 연구비를 사적인 곳에 사용하거나 연구에 가족을 참여시켜 인건비를 지급하고 출장을 가지 않았는데도 출장비를 부당하게 받는 등 부도덕한 사례가 넘쳐납니다. 교수 A씨는 연구과제를 수행하면서 가정용 프라이팬, 타이어, 아동용 장난감 등을 구매하고는 연구과제에 필요한 토너를 구매한 것처럼 증빙 서류를 제출해 연구비를 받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또한 A씨는 14개의 연구과제를 수행하면서 이와 관련 없는 사적인 용도로 총 180건, 약 3,900만 원을 사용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 밖에도 A씨는 회의를 개최하지도 않고 개최한 것처럼 회의록을 작성했으며 자신의 거주지 인근 소재의 공공기관 등으로 출장을 간다고 한 뒤 공무수행은 하지 않고 회의비와 출장비로 약 2,100만 원을 사용했습니다. A씨가 부당하게 집행한 비용만 약 6천만 원입니다. 이에 대해 교육부는 A씨를 검찰에 고발했으며 현재 수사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다른 사례로 자신이 수행하는 연구에 배우자 등 가족을 연구보조원으로 참여시켜 인건비를 지급한 교수들도 있었습니다. 이들에게 지급된 인건비는 약 1,200만 원에 달합니다. 한편 의학전문대학원 직원 7명은 워크숍을 이유로 출장 처리를 하고 실제로는 여행을 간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들은 처음부터 워크숍을 위한 회의 자료를 준비하지 않았을 뿐더러 경비 약 240만 원을 수령해 사용했습니다. 이 사실을 안 학생들은 학교 측에 분명한 입장 표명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학내 커뮤니티인 에브리타임에 올라온 글에서는 학교 측의 몰지각한 행위가 창피하다, 연구보조원으로 가족을 참여시킨 것은 비도덕적이라는 학생들의 의견이 제기됐습니다.
제가 다니고 있는 학교에 이렇게나 많은 일이 있었다는 사실에 큰 충격을 받았어요. 교육부에서 54건의 문제를 밝혀냈다는데 학교에서 이와 같은 사실을 정말 몰랐을까? 알고도 넘어간 건 아닌지 의심이 먼저 들었죠.
또한 한 학생은 이번 종합감사 결과에 대해 학교에 바라는 점을 제시했습니다.
분명 우리 학교에서 이번 종합감사를 통해서 많은 부분을 느꼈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이를 숨기는 게 아니라 오히려 학생들한테 공개해서 많은 개선할 점을 토론할 수 있는 그런 투명한 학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에 우리 대학 송석원 총장은 이번 종합감사 결과에 대해 사전에 충분한 대처를 하지 못한 점에 대해서는 깊이 통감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근본 교육부 감사를 계기로 우리 대학 행정이 보다 투명하고 공정하며 존중받는 행정으로 거듭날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규정과 원칙에 따라 행정행위가 공정하고 적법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자체 교육과 자체 감사 등을 강화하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감사 지적 사례나 연구비 부당 집행 사례 등에 대해서는 관련 교수님과 직원 및 조교 선생님을 대상으로 정기적으로 교육하는 등 이러한 피해자가 발생하지 않도록 조치를 취하도록 하겠습니다. 학생 여러분, 여러분의 대학, 우리 제주대학교는 국가 거점 국립대학으로서 책무를 성실하게 이행하면서 여러분이 안심하고 신뢰받는 대학 행정이 구현될 수 있도록 언제나 최선을 다하고 있음을 잊지 않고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더 이상의 부도덕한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학교 측의 많은 관심과 면밀한 대처가 필요해 보입니다. JEBS NEWS 정수아입니다.
1학기에 이어 2학기에도 비대면 강의가 연장되면서 장애 학생들의 학습 환경은 잘 이루어지고 있을까요? 하루 동안 장애 학생은 어떻게 수업을 배우고 있을지 김혜슬 기자가 밀착 취재했습니다.
국어교육과 곽현주 학생은 매주 금요일마다 아침 일찍 비대면 강의를 들으러 학교에 옵니다.
강의를 들으러 학교에 오는 게 힘들지 않으세요?
매일 이렇게 가야 되니까 번거롭긴 한데 그래도 수업을 원활하게 들으려면 가야 돼서 어쩔 수 없이 지금 가는 중입니다.
학생이 도착한 곳은 학교 신관에 위치한 장애학생 지원센터. 그곳에서 곽현주 학생은 하루 4시간 비대면 강의를 듣습니다.
수업 들을 때 어려운 점은 없으세요?
제가 필기가 많이 느린 편이라서 교수님이 말씀하시는 걸 많이 놓치는데 여기 장애학생지원센터 학생분들이 필기 도와주셔서 같이 그걸로 듣고 있습니다.
장애 학생들을 도와주는 도우미 학생을 만나봤습니다.
네, 저는 평일마다 나와서 장애 학생들을 도와주고 있습니다. 도와주는 거는 강의 시간에 장애 학생 옆에 앉아서 필기를 도와주거나 아니면 이동이 불편한 장애 학생의 경우에는 이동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대학은 장애인복지법상의 정도가 심한 장애인이 장애로 인해 비대면 수업에 어려움을 겪을 경우에 의무적으로 지원 인력을 배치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청각장애 학생에게는 음성 언어를 문자로 변환해주는 속기사를 배치해드리고 있고요. 시각장애 학생에게는 종이책을 점자책으로 변환해주는 작업을 하는 지원 인력을 배치해드리고 있습니다. 그 외 지체장애 학생이나 뇌병변 장애 학생에게도 비대면 수업 시에 컴퓨터 조작이나 필기 도움을 주는 지원 인력을 배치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 대학 장애학생 지원센터에서는 장애 학생들이 온라인 수업을 들을 때 어려움이 없도록 장애학생 도우미를 지원하고 있었습니다. 한편 장애학생 지원센터에는 청각장애 학생 A씨도 비대면 온라인 수업을 듣기 위해 컴퓨터 앞에 앉았습니다.
평소 비대면 온라인 강의를 어떻게 듣나요?
네, 실시간 강의와 녹화된 강의를 듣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실시간 강의는 속기사 선생님께서 원격으로 이제 컴퓨터에 접속을 하셔가지고 그 강의를 이제 같이 들으면서 원격으로 속기를 해주십니다. 그리고 녹화된 강의 같은 경우에는 속기사 선생님께서 먼저 강의를 들으시면서 속기를 하신 다음에 저한테 파일을 보내주시면 제가 그 파일과 함께 강의를 듣습니다.
청각장애 학생을 도와주시고 있다는 속기사를 찾아갔습니다.
네, 현재 장애 학생분께서 원격으로 프로그램 접속하시고 저도 그 주소로 입력해서 같이 이제 접속하게 되면은 그 실시간 강의의 경우에 교수님이 말씀하시는 부분을 한쪽 그 반쪽 면에 한글 문서를 켜줘서 거기에 이제 속기를 하고 있습니다.
학생이 온라인 강의에 접속하는 동시에 속기사도 온라인 강의 주소로 접속해 수업에 참여하여 학생을 도와주고 있었습니다.
네, 지금 이 일을 하면서 가장 힘든 일이라고 한다면은 이제 교수님들이 말씀하실 때 제가 잘 모르는 어떤 전문 용어나 또 영어로 이렇게 많이 발음하시는 경우, 그리고 말씀의 속도가 느리거나 빠른 분들 각각 다르기 때문에 조금 빠른 분들은 제가 조금 놓치는 경우가 있어서 그런 부분이 조금 어렵습니다.
속기사는 강의마다 전문 용어가 많이 등장하기 때문에 속기록을 하는데 어려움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혹시 학교에 바라는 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우선 예산상의 문제로 제가 듣고 있는 과목 모두 속기 지원을 받을 수가 없는데요. 학교 측에서 예산을 좀 더 확대해서 더 많은 속기사를 고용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 경증 청각장애인의 경우 속기 지원을 받지 못하고 있는데요. 경증 청각장애인에게도 속기 지원이 확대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청각장애 학생의 경우에는 그 모든 수업에 속기사가 배치되는 것이 원칙이지만 현실적으로 속기사 분들 같은 경우 제주 지역에 많이 없으시고 대부분 육지에 거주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 인건비 같은 것들 이제 부분에서 좀 이렇게 부담이 많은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런 부분은 그 장애 학생분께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예산도 확보하고 그리고 그 인력도 최대한 많이 채용을 해서 지원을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 수업이 비대면 온라인 강의로 진행되면서 장애 학생들의 학습권을 보장해주기 위한 끊임없는 교육 지원이 필요해 보입니다. JEBS NEWS 김예슬입니다.
2020 길 위의 인문학 제2의 신화 제주의 삶을 만들다 프로그램이 제주대학교 중앙도서관에서 진행됩니다. 프로그램 운영 기간은 9월 5일부터 10월 31일까지이며 선착순으로 30명의 신청자를 받고 있습니다. 참가 신청은 전화 064-754-9개 2204번 혹은 제주대학교 중앙도서관 홈페이지를 통해 온라인으로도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제주대학교 중앙도서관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지난달 24일 제18회 제주대학교 영상제가 개최됐습니다. 이번 영상제는 2020이라는 주제로 코로나19로 인해 실시간 비대면 유튜브 스트리밍을 통해 진행됐습니다. 대상은 서울영상고등학교 2학년 김경범 학생 외 4명 학생이 수상하였으며 상금 100만 원 및 총장상을 받았습니다. 이번 뉴스에서 전해드린 종합감사 부정행위 적발 소식은 현재 우리 대학뿐만 아니라 유치원, 사립대학 등 사회적으로 빈번하게 발생하는 문제입니다. 교육기관이라면 학생들이 신뢰될 수 있는 공간이어야 하지 않을까요? 비도덕적인 행위가 아닌 정직과 부정을 판단할 수 있는 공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달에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으로 JEBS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